388번째 독서 요약입니다. 책 정보. 제목, 복싱 신인왕 이희성의 맨땅 다이어트. 저자, 이희성. 출판일, 2022년 1월 20일. 저자 소개, 이희성. 누구나 다이어트에 도전할 수 있다. 그러나 6개월 또는 1년 이상 유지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것은 우리가 무의식 중에 먹고, 마시고, 움직이는 습관에 대해 모르기 때문이다. 매년 결심하는 다이어트. 적게 먹으면서 운동해도 어느 순간 거울 앞의 모습에 실망하는 당신. 이 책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당신의 나쁜 습관을 찾아줌으로써 스스로 올바른 다이어트와 다시 찌지 않는 습관을 만드는 생활습관 업그레이드 식이요법이다. 한번 만들어진 좋은 습관은 평생 뱃살 없이 살 수 있다. 이제부터 체중에 대한 강박관념을 없애고 운동을 재미있게 할 수 있으며 맛있는 자연 건강 음식도 마음껏 먹을 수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적게 먹고 열심히 운동하는 기존 다이어트 성공률은 200명 중 1명 성공하는 수준으로 성공률 0.5%라고 한다. 하지만 살이 찌지 않는 습관을 만들면 살을 뺄 수 있다. 음식은 섞어 먹지 않는다. 단순하게 먹는다. 한 입에 음식 한 가지만 음미하면서 먹는다. 음식의 왕은 쌀이다. 올바른 쌀은 바로 현미다. 현미를 먹을 때는 잘 씹어 먹어야 한다. 음식은 씹으면 씹을수록 건강해진다. 반찬의 왕은 김치다. 김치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체지방을 연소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 국물을 먹으면 인생이 무겁다. 식사 때 갈비탕, 설렁탕, 순댓국, 전골, 물냉면 등 국물만 안 먹어도 한 달에 1kg에서 3kg의 체중을 줄일 수 있다. 씹으면 몸이 바뀐다. 식사 시간을 약 30에서 40분으로 늘려 천천히 먹다 보면 머리 맑아지고 속도 편해진다. 천천히 잘 씹을수록 식사량이 줄고 집중력이 생기고 편안해진다. 15분 동안 천천히 씹는 습관을 들이면 머리도 맑아진다. 좋은 탄수화물을 먹어야 한다. 살이 찌는 단순 탄수화물인 밀가루 음식, 나트륨과 지방, 설탕이 들어간 인스턴트, 콜라, 사이다 등 청량음료와 아이스크림은 살이 찐다. 살이 잘 찌지 않는 복합 탄수화물은 현미, 보리, 콩, 수수, 기장 등의 곡류와 김치류와 견과류 등이다. 밥을 먹을 때 물을 같이 먹지 않는다. 물은 식사 후 1시간 지나서 먹는다. 밥과 물을 같이 먹으면 배가 나온다. 밤에 먹는 야식은 인생을 망친다. 야식을 먹지 말자. 최고의 성공은 절제력이다. 음식을 올바르게 먹는 순서는 다음과 같다. 1. 식사 전에 음식에 대해 감사한다. 2. 음식으로 밥, 김치, 제철 채소, 생선, 고기, 견과류를 즐긴다. 3. 인스턴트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는 먹지 않는다. 4. 식사 때 국물을 줄이거나 먹지 않는다.
5. 식사 시간은 15분 정도를 지킨다. 물도 천천히 씹어 먹듯 마셔야 건강에도 좋고 체중 감량에도 좋다. 물은 식사 1시간 전에 마시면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 식사 후에는 소화에 방해가 되니 식사 후 1시간 이후에 마시는 것이 좋다. 따뜻한 물을 마셔주어야 갈증이 쉽게 해소된다. 운동은 평생 놀이처럼 한다. 깊은 잠을 자고 싶으면 운동을 해야 한다. 맨땅 다이어트 7단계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1. 아침 기상 후 기지개를 켠다. 그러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시작하게 된다. 2. 화장실에서 복부 마사지를 한다. 그러면 쾌변을 유도하고 기초 대사량을 높여준다. 3. 하루 3끼를 먹고 간식과 야식을 줄인다. 4. 인스턴트 식품과 패스트푸드를 줄인다. 그러면 음식 조절 능력이 회복된다. 5. 물은 식후 1시간 후부터 마신다. 그러면 소화력을 높이고 청량음료를 끊게 된다. 6. 운동은 체조 스트레칭, 5분 걷기를 해서 활동량을 높인다. 7. 하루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마무리한다. 그러면 지친 몸과 마음의 회복이 생긴다. 맨땅 다이어트 7단계를 꾸준히 실천하면 일상에서 의지와 관계없이 나쁜 음식인 햄버거, 피자 등의 음식을 먹지 않게 된다. 그러면 몸이 가벼워져 스스로 운동을 하게 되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긍정의 자신감도 생긴다. 이상으로 독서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